그래, 사람을 믿을 게 못 되지. 그러면서 사랑을 확인하려고 더더더더더더 매달려요. 첫 번째, 집착형 불안정 애착이 있는 분들은 내가 애착을 형성하고 싶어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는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과 같이 있을 때 편안하고 나 혼자 있을 때는 무지 긴장되고 불안해요. 그러니까 상대한테 매달리겠죠. 아내가 만약에 집착형 불안정 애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이제 남편한테 나 너무 불안해, 오늘 일찍 와. 그럼 남편이 나 오늘 중요한 회의인데 당신은 회사가 더 중요해, 내가 더 중요해? 아니, 다 중요하지만 내가 오늘 되게 중요한 회의라고 지난주부터 얘기했잖아. 오늘 나 진짜 일찍 못 온다고. 날 사랑하지 않는거지? 아니, 오늘 중요한 회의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결국 날 사랑하지 않는 거구나. 이렇게 돼요. 집착형 불안정 애착을 가진 배우자와 같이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자꾸 멀어지고 싶어져요. 그러면 이제 집착형 불안정 애착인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사람을 믿을 게 못 되지. 그러면서 사랑을 확인하려고 더더더더더더 매달려요. 그러면 상대방은 그것이 힘드니까 더더더더 멀어지고 싶어져요. 아무튼 이런 악순환을 겪게 되는 겁니다. 집착형 불안정 애착이 있는 사람이 부모가 됐다. 그러면 아이를 못 떠납니다. 때로는 아이가 좀 일정한 나이가 되면 애를 집에 혼자 두면 안 되지만 놀 때 약간 혼자 놀아야, 놀 때도 있어야 돼요. 혼자 좀 한 오 분 십 분 놀다 보면 어, 뒹굴뒹굴 있다가 어? 그림이나 그려볼까? 이러면서 그림을 그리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 생각을 해요. 어? 뭐가 필요하지? 엄마 스케치북 있어요? 그럼 어? 스케치북이 없는데? 다른 종이 한번 생각해 볼래? 그러면 아, 그럼 엄마 달력 뒷장 주세요. 그래? 여기 있어. 여기 그려보는 것도 좋겠다. 이러면서 문제 해결도 하고 스스로 생각도 해보고 그러는데 이 집착형 불안정 애착이 있는 부모는 옆에 딱 붙어서 못 견딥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말을 안 들어서 부모가 너 그거는 절대 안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애가 막 기분이 좀 나빠져. 치! 이러고 방에 들어가거나 울면서 들어가요. 그러면 금방 따라 들어가서 왜 기분이 안 좋아? 풀어. 왜 그러는 거야? 좀 괜찮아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아이가 일정한 나이가 되면 자기의 감정도 자기가 느끼면서 이렇게 바라볼 줄 알아야 마음도 성장하는 건데 이럴 기회를 잘 안 주는 거죠. 그러면 집착형 불안정 애착이 되는 경우 어떠한 양육 환경에서 컸을 때 이렇게 되느냐를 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일단 부모가 이랬다 저랬다 할 때 집착형 불안정 애착이 생깁니다. 그리고 부모가 지나치게 강압적일 때 너 죽고 나 죽자 막 이러면 집착형 불안정 애착을 가진 사람으로 크게 됩니다. 찔리는 분들 많을 거예요. 좀 있는데 내가 뭐 이런 분들 있을 텐데요. 이런 면이 좀 있다면 아, 내가 좀 우리 부모와 좀 어떻게 컸지 이런 걸 한번 되돌아보는 게 필요하고요. 이 과정에서 언제나 내 마음을 잘 잡고 있어야 됩니다. 나한테 이런 면이 있기 때문에 내가 우리 아이에게는 이런 면을 정말 조심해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결국 좀 성장하는 부모 아니겠습니까? 양육의 과정은 아이도 성장시키지만 부모도 함께 성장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